안녕하십니까, 랩피디입니다. 5월 26일이고요. 오늘도 진단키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크게 상승 없이 다들 마무리되었고요. 수젠텍이 조금 올라가서 마무리되었고 나머지 엑세스바이오도 좀 힘 받으면서 진행되었는데요. 나머지는 그냥 보합 수준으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진단키트보다도 좀 이제 바이오 쪽에 있는 치료제에 대한 테마가 조금 더 움직이는 모습이었습니다. 특히 신풍제약은 이제 피라맥스라고 해서 완전히 이제 코로나 치료제로 인정을 받은 건 아니지만 그 테마로 계속 관심을 받는 모습이었고요. 최근에 이제 거래량이 터지면서 주가가 올라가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신풍제약의 움직임만 보더라도 이전에 8월 달의 움직임과 동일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그 8월 달의 움직임과 유사하다라는 것은 진단키트도 그와 유사하게 움직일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진원생명과학도 마찬가지입니다. 백신 관련 종목인데요. 마찬가지 8월 달의 움직임과 유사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백신 종목들, 치료제 종목들이 어느 정도 고점 부근에 위치를 하고 있는 반면에 바이오 종목, 진단키트 종목들은 아직까지는 그 고점까지는 도달을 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좀 여유가 있는 모습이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진단키트가 조금 쉬어가는 동안 치료제와 저런 이제 백신 종목들이 좀 올라갔다면 다시 한번 진단키트 종목들이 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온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일단 씨젠 같은 경우도 공매도 과열 종목으로 지정이 되었는데요. 워낙 이제 이 상승폭이 이 코로나에 의한 상승폭보다도 다른 이제 실적 개선에 대한 움직임이 이어지면서 좀 주가가 많이 높아져 있습니다. 단기간에. 그러면서 이제 공매도에 대한 공격을 좀 받고 있는 듯한데요. 확실히 뭐 씨젠도 잘 버티고 있습니다. 공매도 과열 종목이더라도. 랩지노믹스도 마찬가지 2870원이고요. 이 2024년 움직임과는 다르죠. 확실히 좀 약합니다. 아직은. 추가적인 상승이 충분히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좀 들고요. 사실 이제 차트만 보더라도 이전에 흔들던 움직임과 상당히 유사합니다. 그래서 위아래로 양봉을 크게 띄웠다가 음봉 줬다가 양봉 또 만들고 그다음 며칠 쉬어갔다가 다시 한번 2차 상승이 나오는 그런 움직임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양봉, 음봉을 비슷하게 주고 한번 쉬어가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저번과 비슷한 패턴이라고 한다면 앞으로 한 2, 3일 정도는 더 조금 횡보를 하거나 하락을 시키면서 진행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나 다시 한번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자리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적어도 전 고점까지 3,800원 수준, 4,000원까지는 한번 치고 나갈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거래량이 이미 이제 2025년 1월 달보다 훨씬 증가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때와 유사하죠. 그래서 단기간의 테마로 제가 지정한 만큼 단기간에 수익이 나는 대로 조금씩 계속 수익 익절을 하면서 혹은 완전히 전액 익절을 하면서 이 단기 테마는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에 대한 상황이 얼마나 퍼질지는 제가 예측할 수 없기 때문에 일단은 과거 데이터를 가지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고, 만약에라도 이제 코로나가 조금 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심각하게 진행이 된다라고 한다면 그때는 그 이상으로 조금 더 힘을 받을 가능성이 있겠죠. 근데 아직은 그런 상황은 아닌 것 같고 지금은 단기 테마로서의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다. 수젠텍은 이제 단일가 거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오늘 10% 가까이 올랐고요. 확실히 수젠텍은 고점 부근에 빠르게 도달을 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지금 강하게 움직이고 있는데 이번 주에 좀 더 힘을 받을지 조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엑세스 휴마시스네요. 휴마시스도 지금 이제 거래가 꽤 힘이 받았고요. 휴마시스도 랩지노믹스와 마찬가지로 이 상승폭에 대한 여유가 꽤 있는 상황이고요. 셀리드는 지금 계속해서 좀 올라가는 분위기였습니다. 그래서 한번 쉬어가는 듯 한 모습인데 확실히 셀리드도 상방에 대한 여유가 있는 모습입니다. 엑세스바이오는 오늘 아주 강하게 올라갔다가 좀 후반으로 갈수록 힘이 많이 빠졌는데요. 마찬가지입니다. 윗꼬리 길게 달긴 했지만 추가적인 상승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인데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반적으로 지금 외국인 투자자들이 단기간에 좀 차익 실현을 크게 하면서 좀 빠져나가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마찬가지 랩지노믹스라든지 엑세스바이오 이런 종목들은 외국인 투자자가 좀 집중 차익 실현을 하면서 빠져나갔는데요. 이 테마가 단기간에 끝날 거라고 생각은 되지만 그 단기가 일주일, 이주일이 아닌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일단 치료제에 잠깐 힘을 받았기 때문에 며칠 내로 다시 한번 진단키트에 힘을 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이제 해외 소식이 좀 들려왔는데요. 코로나 변종 타겟으로 모더나가 신규 백신을 이제 미국의 FDA 허가를 신청을 했습니다. LP8.1의 변종 타겟을 업데이트를 했고 8월 중순 출시로 기대를 하고 있다라고 얘기가 나왔습니다. 모더나가 스파이크백스라는 브랜드명으로 FDA에 허가 신청서를 제출을 했다라고 하고요. 회사 측은 이번 백신이 이 JN1 계열 변이인 LP8.1 변종 타겟으로 업데이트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미국 정부에 따르면 LP8.1 변종은 현재 미국 내 전체 감염의 약 70%를 차지하고 있는 만큼 이 백신이 8월 중순까지 출시할 것으로 기대가 된다라고 합니다.
이번에 유행하고 있는 것은 LP8.1이 아니라 LP1.8.1입니다. 다시 한번 이 변이가 되었기 때문에 이 변이에 대한 상황이 계속 이어지고 있다. 그래서 모더나도 그에 대응하기 위해서 새로운 백신을 만들고 있는데요. 일단 아직까지는 면역 회피에 대한 큰 영향은 없지만 이대로 계속 코로나가 계속 변이가 이어진다면 언젠가는 한번 우리 면역을 회피할 수 있는 변종 모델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때가 이제 새로운 위기가 될 수 있고 이 진단키트와 바이오 종목들이 다시 한번 부각을 받을 수 있는 시기가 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아직은 이 LP1.8.1이 엄청나게 세계에 심각하다라고 할 정도는 아니고 아주 빠르게 전염이 되고 있다, 전이가 되고 있다는 것은 사실이고요. 그래서 그게 중증이 얼마나 크게 퍼질지 그거는 좀 더 봐야 되겠지만 그렇게 심각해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이게 이제 동남아시아를 기점으로 해서 중국을 기점으로 해서 지금 전 세계로 좀 퍼져나가는 분위기가 형성이 되고 있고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올 여름에 우리나라도 지금 유행할 수 있다라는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고요. 여름이라고 한다면 이제 6월, 7월 정도가 되겠죠. 이미 대만, 싱가포르, 홍콩은 계속 증가하고 있고요. 태국도 마찬가지 계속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지난주에 대한 데이터가 아직 업데이트가 되지 않았는데 아무래도 그 이후에 데이터가 업데이트 되는 대로 이 확산세가 얼마나 이어지고 있는지를 우리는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전체 환자 수는 크게 늘지 않았지만 코로나에 대한 이 채취율이 좀 늘었습니다. 그래서 발생률이 점점 증가하고 있다는 뜻이고, 우리나라에서도 백신 접종을 이제 유도하는 그런 기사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분명히 이제 홍콩, 그 다음에 이 베트남, 태국 이런 쪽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많이 방문하는 국가들이기 때문에 특히 최근에는 이제 마스크를 끼고 그런 동남아시아 여행을 하는 사람이 없죠. 그래서 한국에 복귀했을 때 그 코로나에 대한 전이가 이미 시작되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이 얼마나 또 우리나라에 영향을 줄지, 그 다음에 이제 미국 쪽에서도 지금 그 변이 바이러스가 투입이 되었다라고 보여지고 그게 얼마나 또 유행을 할지 그런 것들을 계속 주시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또 한 번 다른 바이러스가 언급이 되고 있는데요. 중동의 이제 사우디에서 메르스 환자가 발생을 또 했습니다. 그래서 올해 5월까지 이미 작년 전체 수치를 초과했기 때문에 지금 지난 4월에 급증을 했고, 사우디 쪽에서 시작된 이 메르스가 얼마나 또 퍼질지 모른다. 특히 최근에 이제 중동 쪽은 성지 순례 기간이 이제 겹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이 더 큰 유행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코로나와 지금 메르스가 또 한번 언급이 되고 있고, 그런 여러 가지 바이러스들이 다시 한번 부각이 되면서 관련 테마들이 움직이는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이 테마는 제가 꾸준히 장기 투자를 하기 위해서 노리는 게 아닙니다. 단기 투자를 노리는 것이고, 지금은 충분히 주가가 많이 떨어져 있는 상황에서 오르긴 했습니다만 한 번 더 시세를 줄 것 같다라는 생각이고, 그 시세를 주는 대로 우리는 일단은 빠져나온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리뷰를 마치고 추가적인 소식이 들어오는 대로 계속 정리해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